일본 프리미엄 자동차 브랜드 렉서스가 플래그십 세단 LS의 신형 모델을 내년 출시할 예정이다. 신형 LS는 BMW 7시리즈, 벤츠 S클래스, 아우디 A8 등 독일 경쟁 브랜드와 경쟁할 모델로서 여러 루머가 쏟아져 나오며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일본 잡지 베스트카는 5세대 렉서스의 파워트레인을 3 플랫폼 교체로 무게가 줄고 새로운 엔진을 투입해 연비에 상당한 기대를 걸고 있다. 01V8 트윈 터보 엔진을 장착한 고성능 버전도 준비 중이라고 보고 있다. 또한 신형 LS는 일본 현지에서 법규가 신설되면서 사이드 미러를 없애고 대신 카메라를 설치한다는 예측도 있다. 미국에서는 2018년에 적용될 것으로 보인다. 차량 가격은 1,000만엔 약 1억 880만원부터 시작해 이전보다 대폭 상승할 것으로 예상된다.